어, 여러분, 제가 이제 교독 서로 번갈아 가면서 말씀을 읽는 건데 지금 계속 읽었잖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제가 왜 한 번은 이렇게 가까이 대고 이렇게 좀 떨어뜨려서 했는지. 영상으로 보는 친구들은 제가 읽지 않으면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네, 이렇게 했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우리 친구들이 영상에 있는 친구들도 성경 구절을 딱 들을 수 있을 정도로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 들으실 말씀의 제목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자, 제목 시작. 네, 나눔은 고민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말씀 내면화 용지가 다 앞에 있으시죠? 거기에다가 펜을 들고 중요하거나 듣다가 내 마음에 감동이 온다, 그런 말씀을 이렇게 단어도 좋아요. 한자 한자 적으셔서 이걸 가지고 집에 가져가셔서 한 번이라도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주일날 들었던 말씀이 기억이 나는 거예요. 네, 그렇게 말씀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우리 중등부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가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들 여러 가지 많은 계획도 일고 있고 여러 가지 일들도 있을 텐데 혹시 기대하는 게 있나요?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가 돼서 아, 난 좀 이런 거에 기대된다. 어, 아마 어떤 친구들은요, 새 학년, 새 학기가 시작되니까 좀 좋은 친구들, 어, 내가 처음 보지만 괜찮은 친구들을 만나는 거, 이거를 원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또 어떤 친구들은 아, 내가 성적이 그래도 조금 올라갔으면 좋겠다, 이런 기대를 갖는 친구들도 있는가 하면은 어떤 친구는 아마 우리 중등부 안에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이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뭐냐? 키 크는 거. 남녀노소를, 네, 웃는 친구들도 있는데요. 남녀 친구를 다 통틀어서 키 크는 거를 상당히 기대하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가 기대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 기대하는 것들이 내 마음 한 구편에는 고민거리라는 거예요. 내가 기대하는 것들이 내 마음 한 통에는 무엇이다? 그것이 고민거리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성적이 많이 약해요. 그러니까 이게 고민이다 보니까 성적이 더 높아지길 원하는 거고, 내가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키가 작으니까 키가 커지는 기대를 한다라는 것이죠.
어, 학업, 공부, 그리고 연애, 연애에 대한 고민. 우리 중등부에도 지금 이성교제하는 친구들 있죠? 예, 제 귀로 쏙쏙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어, 연애 고민 친, 어, 갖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또는 친구와 부모님과의 관계, 이런 문제, 여러 가지 걱정거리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고민거리들이 어, 막 많아지고 이게 쌓여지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 우울증, 아니면은 자기 자신을 되게 낮게 보거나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 나는 왜 이거밖에 안 될까라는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거기에서 조금 더 심해지면 어떻게 되냐? 몸에 병이 찾아와요. 이 고민 때문에 병까지 찾아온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런 고민을 잘 해결을 할 수 있느냐? 그렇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고민 생기면 어떻게 해결하나요? 자, 나는 고민이 생기면은 해결하는 나만의 방법이 있다. 한번 손 들어볼까요? 난 나만의 방법이 있다. 아마 대부분 친구들이 고민이 생기면은 혼자 스스로 아, 뭐 책을 보거나 아니 인터넷을 보거나 아니면 그 고민을 떨쳐내기 위해서 목사님은 잠을 잤었어요. 그랬었는데 아마 각자 방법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은 나의 가장 친한 친구, 친구를 만나서 그 모든 내용을 이렇게 막 털어놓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고민 해결하려고 누구를 만나고 대화하고 하는 게 목사님은요, 현명하지도 않고 바람직하지도 않은 방법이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그게 틀렸다라는 게 절대 아닙니다. 친구를 만나서 나누고 뭐 하는 게 절대 틀렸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거는 올바르지 못하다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왜냐하면 오늘 제목이 그 정답입니다. 제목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제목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